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이거 청화국, 이거 청화국 화분인데 더부살이가 이거 팝콘 베고니아 더부살이 하는 애가 훨씬 더 커요. <laughs> 그래서 청화국을 빼, 빼내자니 청화국은 제가 어, 많이 없어요. 이거 죽고 겨우 요거 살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청화국을 옮길 수가 없잖아요. 원래 청화국 자리인데 죽을까봐. 그래서 이거 분리를 해줘야 되겠어요. 이거 보세요. 팝콘 베고니아 여기서 남의 집에서 훨씬 더 커가지고 <laughs> 제가 여기에 분갈이 해주려고요. 이사를 해줘야 되겠어요. 어, 이거 뭐고 팝콘 베고니아는 제가 삽목해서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 청화국은 제가 요것밖에 없어요. 다 죽고 겨우 한 포기 살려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살아났기 때문에. 아, 얘가 청화국은 이렇습니다. 겨우 요거 살려가지고 겨우겨우 살려가지고 어, 요거 삽목했는 거 한 개 살고, 이거 뭐라 카노, 버들마편초 씨앗이 떨어져 가지고 이거 저 뭐고 여기에 이거 뿌리 내려라고 여기 이렇게 해놨거든요. 뿌리 났죠. 요거 묻어줬거든요. 이렇게. 갑자기 말도 생각 안 나네. <laughs> 뿌리 여기서 어, 줄기로 하려고 삽목하려고 겨우 하나 살아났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요대로 흙을 여기로 이제 해서 묻어주고, 줄기 붙은 채로 삽목해가지고 어, 삽목 안 하고 여기에 뿌리 내려라고 이렇게 이제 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이네요. 어, 청화국이 되게 잘 컸는데 이렇게 돼가지고 다 죽어가지고 제가 이래놨더니 거기 옆에 자리가 있길래 꽂아놨더니만 아, 청화국 완전 혼자서 큰 집에 너른 집에서 어, 제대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이고, 다행이다. 그리고 이거는 더부살이 팝콘 베고니아는 제가 이걸로 여기에 심어줘야 되겠어요. 팝콘 베고니아도 더부살이 한 얘가 어, 화분이 적을까?
화분이 적을까? 이거 난석 깔고 했는데 화분이 너무 적은 것 같아가지고 좀 고민되네. 아, 그래도 뭐 일단 여기 심어주지. 예쁜 게 좋으니까. 어, 저는 장갑을 끼고 잘 못하겠어요. 맨손으로 항상. 그래서 손이 엄청 험하답니다. 또 삽으로 이런 거 잘 못해. <laughs> 큰 삽으로 해야 되고 들어부어야 되고. <laughs> 제 생, 제가 보면은 얼굴 보면은 <laughs> 여자 여자? 근데 하는 거는 남자입니다. 제가 일할 때도 제 자가용이 탑차거든요. 탑차 이십 년째 몰고 있고, 음, 터프가이 완전 그렇습니다. 제 성격을 보기하고는 다릅니다. <laughs> 그래서 어떤 부분은 꼼꼼한 부분도 있지만은 좀 덜렁입니다. 덜렁이. 우리 아저씨가 차분하다고 저를 만났는데 <clears throat> 만나고 보니까 더 본인보다 더 그렇다고, 꼼꼼하지 못하다고 그럽니다. 아, 근데 이거 이쁘죠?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청화국이랑 음, 팝콘 베고니아 분리해서 이렇게 심어줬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